Wow. 오. Hi hi 하이라이트. 안녕하세요, 기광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브래드PT and GYM캐리 어, 플랜박스 언박싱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. 자, 그러면 아, 오픈! 와, 안녕. 마스크, 귀여운 물통, 땅콩볼. 어, 근데 이게 또 뭐가 있네요. 자, 기광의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운동 카탈로그 만들기라고 이제 뭘 주셨는데, 일단 뭐 힌트를 주신 것 같은데, 이 두 가지 운동 기구를 가지고 운동 카탈로그 만들기, 이 두 가지 바를 이용해서 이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맨몸 운동의 고수분들만 하이라이트의 운동돌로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래드PT and GYM캐리, 맨몸 운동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. 플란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, 야, 이게 되나 근데? 이게 거의 <laughs> 뭐 이렇게, 잠깐만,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어떻게 하더라? 이렇게, 이렇게 하시나? 야, 이렇게 해가지고, 야, 아, 어림없죠? 네. 프론트 레버라는 동작을 해볼 건데요. 조금 더 쉬워 보이는 그 자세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어? 생각보다 이거 괜찮은데 하면 바로 full front lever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어려운 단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했습니다. 자, 어, 자, 어, 이거, 이게 바로 tuck front lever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다리를 피면 되거든요. 갑니다. 풀. 아! 아! <laughs> 브래드PT and GYM캐리. 네, 아, 여러분, 어, 실망하신 건 아니죠? <laughs> 네. 지금의 이기광은 여기까지였다. 하지만 브래드PT and 짐캐리와 함께 무럭무럭 성장할 이기광을 기대하면서 구독 빡! 안녕.